7장 행복한 자. 예수는 말씀하셨다. 사람에게 잡아먹히게 될 사자는 행복하도다. 이는 사자가 사람으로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자에게 잡아먹히는 그 사람은 화가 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사자가 되기 때문이다. 상대적이며 이원성의 사자를 소멸시키는 것은 절대인 비이원성의 사람에게는 행복한 일이며 모든 종교의 핵심이다. 그러나 이원적 대립구조인 사자에게 조종되는 사람에게 화가 있는 것은 본래 참나의 사람이 사자의 행세를 하며 어둠이 그 사람의 신적인 영원한 빛을 가로막기 때문이다. 따라서 거짓 나인 사자가 있는 그대로의 진정한 나인 참나에게 잡아먹히면 허상인 나라는 생각은 사라지고 신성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영원한 축제를 누린다. 감각 대상에서 오는 행복은 일시적인 것이지만 내면의 영적 변화에 의하여 하나의 진리 안에 안주하는 행복은 완전하며 영원한 것이다. 마음을 외부 대상에서 거두어들여 내면으로 돌리는 순간 진정한 평화를 맛보고 행복을 느끼게 된다. 음양의 조화를 파괴하는 사자는 집착과 탐욕, 그리고 이원성으로 고통을 일으키는 겉사람이다. 우리는 억지로 함이 없는 무위자연의 이치에 따른 행동으로 항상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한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러한 이원적 사유인 마귀는 악으로 신과 대립되는 실체가 아니라 치유해야 할 일종의 병이며 실수이다. 악은 둘이 아닌 진리를 가린 마음의 산물이다. 우주는 신의 한 덩어리이기에 선하신 신에게 악의 이유를 묻는 질문은 의미가 없다.
예수와 부처처럼 깨달은 자는 우주의 변화가 일정한 법칙에 따라 조화롭게 되어 있음을 알아 상대성을 극복하고 항상 기뻐한다. 석가세존은 지금까지 물질로 보이던 산도, 개울도, 풀도, 나무도, 국토도 모두가 물질이 아니라 부처의 생명이라고 깨달은 것이다. 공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사람을 허물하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만물에는 음양이 있고 사물의 변화는 바로 음양의 상호 조화이기 때문이다. 현대 과학 역시 모든 것이 통일성으로 그 주위 환경과 불가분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